아, 이 주변에서 특정의 냄새가 나는데.
네, 안녕하세요. 주유 어떻게 드릴까요?
머핀 주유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머핀? 그게 뭐지? 어, 잠시만요. 방금 머핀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뭔가요?
에스케이에너지에서 카 오너들을 위해 만든 통합 모빌리티 플랫폼 머핀 모르세요?
통합 모빌리티 플랫폼이요? 이거 완전 특정의 척이 오는데? 피엠님, 방금 머핀이라고 말씀도 해주셨고 간단하게 주유를 하셨어요. 근데 주유할 때 유행어인가요? 도대체 머핀이 뭐예요?
머핀은 저희 SK에너지 P&M CIC 에스엠피 추진단에서 직접 개발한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지난 오월 삼십일일에 오픈했어요. 앱을 통해 빠르고 편리하게 주유할 수 있고 에스케이 주유소와 세차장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까 피엠님이 하신 것처럼 머핀이요! 이렇게 외치면 누구나 쉽게 주유가 가능하다, 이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여기 홈에서 주유 메뉴를 선택하고 예약하려는 주유소를 선택해서 주유 예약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원하는 주유 금액을 선택하고 주유소에 방문해서 머핀으로 예약했다고 말하면 됩니다.
응? 와, 진짜 간단하네요. 근데 요즘 셀프 주유소도 되게 많잖아요.
셀프 주유소도 간단해요. 먼저 모바일로 예약한 뒤 주유기 화면에 가서 차량 번호만 입력하면 클리어!
아, 클리어인가요? 진짜 진짜 편리하네요. 그러면 포인트 적립도 혹시 되나요?
카드가 따로 없어도 리터당 머핀 포인트 이 포인트가 자동 적립되고요. 적립한 포인트는 일 점당 일 원으로 주유할 때 사용하거나 매년 진행하는 머핀 포인트 행사에서 다양한 사은품으로 교환할 수도 있으니 일석이조죠.
우와, 저도 머핀으로 주유하고 혜택도 받고 저 드라이브 가야겠는데요?
운전은 할 줄 아시죠?
아니요, 저 할 줄 몰라요. 피엠님, 주로 이 석유만 판매하던 SK에너지가 이 머핀이라는 앱을 런칭하면서 이 플랫폼 사업자에 좀 나선 이유가 있을까요?
SK에너지는 석유 판매 사업자에서 그 영역을 확대해 에너지 플랫폼 사업자로 사업 모델을 점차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미국 전기차 충전기 제조 스타트업인 아톰파워와 구독 모델 기반의 프리미엄 세차 서비스 스타트업인 오토스테이에 대한 지분 투자를 통해 요즘 대세인 이브이 충전과 운전 고객에게 꼭 필요한 세차 분야에서 핵심 기술 역량을 확보했고요.
어, 저 그거 기사로 본 적 있어요.
어, 기사 보셨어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모든 운전자에게 꼭 필요한 일 등 에너지 플랫폼 사업자가 되고자 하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꿈을 이루기 위한 플랫폼이 바로 머핀인 거고요.
어, 그러면 머핀은 앞으로 서비스가 더 확장되는 거예요?
그럼요. 앞으로 전기차, 수소차 고객을 위한 서비스도 준비하고 있고요. 다양한 타입의 연료 충전과 세차 상품을 결합해서 혜택이 넘치는 구독 프로그램도 나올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와!